희망입니다. 미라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 예쁜 정원에서 걷기 명상을 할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나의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걷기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걸을 장소를 찾으세요. 집안에 거실도 괜찮고요. 회사 옥상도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공원이나 정원을 찾아서 저와 함께 두 발을 나란히 놓고 잠시 바라봅니다. 양 발바닥에 느껴지는 감각을 느끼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떼어봅니다. 나의 오른발을 천천히 가져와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앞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나의 왼발, 뒤꿈치와 앞꿈치, 오른발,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천천히 나의 발바닥의 감각에 느껴보세요. 조급하지 않게 여유롭게 한 발 한 발 움직이며 나의 발바닥 감각은 어떠한지 느껴봅니다. 고개를 들어 저 멀리 한 점을 찍어 바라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나의 발을 움직여 봅니다. 발바닥의 느낌이 어때요? 부드러운가요? 딱딱한가요? 혹은 온도는 어떠한가요? 시원한가요? 따스한가요? 그 어떠한 느낌도 좋습니다. 그저 호흡하면서 나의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저와 함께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발바닥, 내쉬는 숨에 왼발바닥, 후. 들이마시고 오른발, 내쉬며 왼발, 후. 들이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후. 들이마시는 숨에 편안함, 내쉬는 숨에 부드러움. 천천히 나의 발바닥의 감각을 느끼며 호흡도 함께 느껴봅니다. 오로지 지금 걷는 걸음걸이, 내 발바닥의 감각 집중하면 내 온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잠시 두 발을 나란히 놓고 양발의 느낌이 어떠한지 다시 한번 느껴봐요. 어느 한쪽으로 조금 더 무겁게 치우쳐져 있진 않은지, 두 발이 나란히 놨을 때 내 중심은 잘 잡히는지 그대로 느껴봅니다. 몸이 조금 흔들려도 괜찮아요. 그대로 호흡해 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 발의 감각이 이렇구나. 내 몸의 감각이 이렇구나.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고개를 들어서 저 멀리 하늘을 바라봅니다. 숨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벌려서 하 하고 내쉬어 보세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벌려 하. 내가 지금 눈을 떠서 바라볼 수 있는 것들, 걸으며 느낄 수 있는 감각들, 이 모든 것에 감사하고 몸과 마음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